이게 주아를 심어서 통마늘 만든 거거든요. 홍산마늘. 이제 구월달, 시월달, 시월달 들깨 베내고 심어야 되겠습니다. 구월달 심으면 좋다고 하는데 밭이 그렇게 되지를 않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심어, 심어야 되니까 또 씨앗을 장만을 해야죠. 이거는 홍산마늘 주아를 심어서 주아를 심어가지고 이렇게 통마늘을 만든 거예요. 근데 주, 큰 주아만한 것도 있습니다. 이거를 어떻게 심을 거냐면 우리 남편이 또 앞장서서 또 심겠죠? 이렇게 다듬어서 잘 정리해 보겠습니다. 확실히 마늘 대공이 굵어야 이 통마늘도 큽니다. 이거 보세요. 이게 통마늘이거든요. 작년에는 이 통마늘 만들어 가지고 심으려고 하다가 세상에 속이 다 말라가지고 비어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는 몇 개 못 심었거든요. 그래서 올해는 이 저기 주아 심어서 이제 통마늘 된 거를, 이게 옛날 이게 벼, 볍씨 저기 논에 심을 때 그 모짜리 판이거든요. 근데 지금은 논농사를 안 하니까 이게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캐가지고 이렇게 말렸어요. 그늘에서, 그늘에서 내 말려, 말려가지고 지금 이제 정리를 하는 거거든요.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이 통이 굵어야 이 마늘도 큽니다. 이런 거는요, 그냥 일반 쪽마늘 두세 개는 합쳐놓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통마늘이거든요. 이거를 심으면 마늘 쪽 인편 나눌 필요도 없고, 또 마늘 먹으려고 캤는데 또 그거 마늘 심으려고 하면 그만큼 못 먹는 거잖아요. 씨앗으로 나가니까. 근데 그걸 안에서 줄일 수도 있고, 또 이게 뭐 병이 그게 덜 걸린다고 하니까 좋은 종자를 만들어낸다고 하니까 좋고 아주 좋습니다. 이거 키우기가 어, 마늘 좀 키워서 주아 또 심어서 이렇게 통마늘 만드는 그 기간이 길어서 그러지 아주 좋습니다.